손님, 뭘 찾으세요?
가방을 사고 싶어요.
어떤 가방을 찾으세요?
어머니께 선물할 거예요.
이 가방 어떠세요? 요즘 인기가 많아요.
그래요? 음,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색깔도 예쁘고 가벼워요.
와, 좋아요. 이건 얼마예요?
팔만 원이에요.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덩어리 학원의 이환성입니다. 스물다섯 번째 저 주제의 첫 번째 그림입니다. 이 가방 어떠세요? 어떠세요? 이 말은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그런 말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으세요? 나쁘세요? 좋게 생각됩니까? 나쁘게 생각됩니까? 그 말입니다. 어떠세요? 어떻게 생각합니까? 요즘 인기가 많아요. 응? 인기가 많아요. 여기, 여기가 포인트 올라갔습니다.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요즘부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이 뭡니까? Main body가 되는 거. 앞부분이 뭡니까? 앞부분이 introduction이 되겠죠. 그래, introduction은 물어봤으니까, 그지? 호기심을 갖다 유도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본론, 본론이 뒤에 self trust, 그죠? Self trust가 어, main body를 갖다 self trust 위주로 하죠. 그 다음에 많아요. 히읗 발음 못하고 뭡니까? 니은이 뒤로 가서 연음돼서 많아요로 발음됩니다. How, how, how about, 그죠? 어떻게 생각해요? 그죠? What do you think? 그죠? How, how, what do you think about this bag? How about this bag? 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It's really popular. 정말, 정말, 이거 의역한 겁니다. 인기가 많아요. Really를 넣었어요. 정말로, 참말로. Popular these days. These days는 요즘입니다. 저거 包, 包, 包 가방입니다. 저 가방, 저 가방. 요, 그, 그, 그라는 건 한 개, 두 개 할 때 개, 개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소위 양사라는 겁니다. 양사. 앞에는 지시어고, 이 가방, 이, 이, 이입니다. 이, 这个,这个包,怎么样? 어떠세요? How가 똑같습니다. 怎么样?
最近 요즘 冷气, 冷气가 인기입니다. 冷气很高 높다는 게 인기가 높다는 겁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거 아니고 이거 아니고 이, 이, 이거죠. 이거 하나, 저, 저 selection. 자, 보면은 여기 그죠? 여기 포인트 인기 그죠? 여, 여기 여기 포인트죠. 자, 하나, 둘, 셋.
이 가방 어떠세요? 요즘 인기가 많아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이 가방 어떠세요? 요즘 인기가 많아요.
인기가 많아요. 그죠? 인기, 인기가 많아요. 그죠? 하나, 둘, 셋.
이 가방 어떠세요? 요즘 인기가 많아요.
두 번째 그림입니다. 두 번째. 그래요? 했죠. 그래요? 요 앞을 갖다 그 대체하는 겁니다. 지시어, 지시어입니다. 그가, 그 가방이 요즘 인기가 많아요? 그 말입니다. 그래요라는 거는 그걸 대체하는 겁니다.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합니다. 예쁘지만. 그래서 이번만 그래요하고 예쁘지만이 올라왔는데 이거는 지시어죠. 그래서 이, 이, 이거는 그냥 response인 거죠. 응답인 거죠. 뒷부분이 main body가 되겠죠. Main body 본론이 됩니다. 앞부분이 introduction이 됩니다. 그래서 여, 여, 여기는 수용어조고, 그죠? 그래요. 그러니까 인기가 많아요. 그런 거요. 그 다음에 뒷부분이 뭡니까? 확신 어조입니다. Self-trust 어조입니다. 그리고 really, 음, 음, is pretty. 예쁘다. But 예쁘지만, 하지만, 그러나, 그죠? 뭐뭐만, 그러니까 하지만, 하지만이나 그러나 할 때는 앞에서 나올 때도 있지만은 요 의미로 가서, 의미로 가서 그 의미를 가질 수도 있죠. 예쁘지만, 예쁘, 예쁘, 하지만, 예쁘지만, 그죠? 하지만은 똑같죠? 요, 여기, 그죠? 예쁘지만, 예쁘나, 그러나, 그죠? 그러니까 앞에 올 수도 있고, 그러나나 하지만이 앞에 올 수도 있고, 의미 뒤에 붙어서 그 의미를 갖다 나타낼 수도 있죠. 예쁘지만, is pretty but a bit, 약간, 좀, a bit, 이 수량, 수량, 수량 부사죠. A bit heavy, 무거워요. 약간 무거워요.
是吗 그래요? 음, 虽然虽然漂亮 예쁘지만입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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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虽虽然이 그러나 뭐, 뭐, 뭐 하지만 거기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但是但是도 마찬가지입니다. 虽然 뭐, 뭐 예쁘지만 그러나 예쁘지만 그러나 이 그러나 해당됩니다. 有点重입니다. 有点重 무겁다는 거, 약간 무겁다. 有点儿 하면 이 권설음을 넣을 수도 있는데 이 권설음이 이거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팔자 비슷한 거. 이 야, 여하튼간에 그 한국어는 한국어는 이 지금 뭐 중국어도 마찬가지지만 이 주어 같은 생략이 주어 같은 생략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영어하고 다 다르죠. 그죠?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보면은 요 바로 나오죠. 자, 합니다. 여기 예쁘지만 그래요 하고 올라갔죠, 그죠? 그다음 예쁘지만 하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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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돼 있죠, 그죠? 자, 하나, 둘, 셋.
그래요? 음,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래요? 음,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래요? 음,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자, 세 번째 그림입니다. 세 번째 그림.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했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겁니다. 색깔도 이쁘고 가벼워요 했죠. 색깔도 했을 때, 색깔도 했을 때 요, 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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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포인트가 그러니까 앞부분이 서론이고 뒤, 피치가 뒤에 와 있으니까 이 main body죠. 그죠? 서론, 본론, introduction, main body. 그리고 물어봤으니까 호기심이고 뒤는 자기 의견을 정확하게 얘기하니까 확신 넣어주죠. self trust 넣어주죠. 자, 이 보면은 빨강 색깔, 색이라 해도 됩니다. 색깔 안 하고 색이라 해도 됩니다. 빨강색, red입니다. 파랑색, blue입니다. 노랑색, yellow입니다. 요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물론 화, 저 흰색, 흰색 white하고 검정색 검정색, black하고 그것도 알아, 알긴 알아야 됩니다. 그건 나중에 뒤에 나올 거야 아마. 아니면 앞에 했던가 하여튼. Then what about this one? 이거, 이거, 이거 어떠세요? 이 가방, one이라는 건 이 가방 가르치죠. What about this bag이라는 이야기죠. The color is nice. color, 색깔도 예쁘고 and it's light. 가벼워요 하는 거예요. 나무, 어? 그럼, 응? 这个包怎么样? 이 가방 어떠세요? 하는 거예요. 颜色,颜色가 색깔입니다. 颜色又漂亮又轻입니다. 漂亮 예쁜 거고轻은 가볍다는 겁니다. 요, 요라는 거는 도, 뭐뭐 도, 도라는 겁니다. 색깔도, 색깔, 색깔도 이쁘고 가볍습니다. 합니다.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드래그 하면은 이, 이거죠. Selection. 자, <clears throat> 요 색깔, 색깔, 요, 요, 여기, 여기 포인트 있습니다. 피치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색깔도 예쁘고 가벼워요.
자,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색깔도 예쁘고 가벼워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색깔도 예쁘고 가벼워요.
피치 따라 해야 됩니다. 구. 자, 네 번째 그림입니다. 네 번째 그림. 네, 이걸로 할게요. 이, 이, 응? 그 다음에 이거 포장해 주세요 했죠. 요 포장, 포장이랑 요 팍 올라갔죠. 그죠? 피치가. 그래서 뒷부분이 뭡니까? Main body고 앞부분이 introduction입니다. Introduction은 acceptance 주고 뒷부분은 확신 어조입니다. self trust 어조죠. 그리고 이 말은 보면 좀 줄임말이 많습니다. 생략도 많고 줄임도 많습니다. 이걸로, 이걸로는 이것으로라는 말, 이, 이걸로는 이것으로의 준말입니다. 줄임말입니다. 그리고 이 할게요 앞에 생략된 게 뭔가 선택입니다. 선택할게요. 이것으로 선택할게요. 이것으로 선택할게요. 이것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 포장해 주세요. 이것을 포장해 주십시오. 사실은 요렇게 이렇게 저, 제가 이 아래 쓴 것처럼 이렇게 정확하게 써야지만 이, 아, 이 respect한 말입니다. 응?
높임말이고 저 보통 표준말입니다. 이거 지금 많이 줄여놓은 겁니다. 이 친한 사람들끼리는 이런, 이런 얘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 간단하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하지만은 원래는 원래는 이렇게 정중하게 이렇게 표현해야 됩니다. 정중하게. 그래야 respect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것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이것을 포장해 주십시오. 이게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줄임한 말입니다. 네, 이걸 이걸로 할게요. 네, 어, 이거 포장해 주세요. 이건 줄임말이다. 줄임말. 오케이, I'll take it. 예? 이걸로 할게요. 이, 이걸 이걸로 가져갈게요. 이걸로 할게요. I'll take it. 그죠? 잡았다 이거. Can I have it wrapped? Can I wrap? 이 포장해 주세요. 포장해 주실래요? 하는 걸 영어로 Can I have it wrapped입니다. 이것이 포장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포장해 줄래요? 그죠? 好的, 음, 我要这个. 그러니까 좋다. 네, 好的. 그죠? 我要这个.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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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필요해요. 이걸로 선택할 거예요. 我要这个.这个 이겁니다. 이거 给我 나에게 나에게라는 게 생략됐죠. 여기 한국말에는 그죠? 给我这个给我包起来包包라包라는 게 여기는 여기서는 가방도 가방이 아니고 이건 동사입니다. 起来는 갑자기 하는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포장해 주세요. 그러니까 주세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起来 바로 바로 起来 그러니까 포장 바로 해주세요 이런 말입니다. 여기서는 포장하다라는 동사입니다. 包. 자, 연습하러 갑니다. 자, 드래그 해가지고 음, 팔만 원, 어, 이거, 이거죠. 이거죠. 포장, 포장해 주세요 할 때 포장, 포장, 포장이라는 단어 여기에 그게 왔습니다. 피치가 높은 게 왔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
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
손님, 뭘 찾으세요?
가방을 사고 싶어요.
어떤 가방을 찾으세요?
어머니께 선물할 거예요.
이 가방 어떠세요? 요즘 인기가 많아요.
그래요? 음, 예쁘지만 좀 무거워요.
그럼 이 가방은 어떠세요? 색깔도 예쁘고 가벼워요.
와, 좋아요. 이건 얼마예요?
팔만 원이에요.
네, 이걸로 할게요. 이거 포장해 주세요.